안녕하세요, 스카입니다. 오늘은 레전드 폰 기종 세종 그 세 개의 폰들 배터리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굉장히 다르죠? 일단은 처음부터 이렇게 딱 다르고, 배터리 굉장히 이렇게 딱 다릅니다. 이게 배터리 방식이, 배터리 그 문구가 레전드 7과 이 두 폰들이 다릅니다. 레전드 7은 이 레전드라고 써있고요. 이 레전드 3LT는 뉴퓨어라고 써있고요. 레전드 N은요 3140, 오, 뉴퓨어라고 또 써있습니다. 뒷면은, 말실수를 좀 하네요. 뒷면은 전화번호 가리고요. 뒷면은 이렇게 뭐 똑같은데, 여기 뒷면은 뉴퓨어로 같습니다. 이 레전드 7은. 그래서 여기 LTA라고 돼 있고요. 여기 주의사항, 간단한 주의사항과 레전드라고 써있습니다. 이 두 폰은 굉장히 똑같고요. 이 폰이 지금 최신 스마트폰이거든요. 그래서 배터리 키트까지 제공됩니다. 배터리 키트까지 제공되어 새로운 라인업이겠죠? 지금 플래시가, 핸드폰의 온도가 너무 뜨거워서 지금 플래시가 꺼졌는데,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뭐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겠고요. 지금 폰은
방금 저 파란색 신발 신고 간 거였어?
지금 방금 전에 죄송하고요. 폰을 간단히 비교하면은, 폰을 간단히 비교하면은 다 홈 버튼이 없고요. 안에 돼 있을 것 같고요. 안에 돼 있고요. 안에 돼 있습니다. 지금. 그리고 이건 홈 버튼 돼 있고요. 화면이 굉장히 가운데 레전드 7이 크죠? 네. 어쨌든 뒷면은 굉장히 비슷할 텐데, 뒷면은 레전드 N과 비슷합니다. 레전드 7이 이렇게 레전드 7과 레전드 N은 굉장히 비슷하고요. 레전드 3DLT만 좀 다른 것입니다.
이렇게 다릅니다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스카이였습니다.